Brownie and Spiky. 자, June, 이건 뭐라고 읽어야 돼? 그렇지, second. 이렇게 됐어. 그래서 자, 일은 first거든. 그래서 이걸 표현할 땐 일하고 st를 써. 이는 second야. 그래서 이거는 E, N, D. 삼은 third거든. 삼, R, D. 이렇게 써. 다음 four, 나, 나머지는 싹 다 th 붙여. fourth, fifth, sixth 하면 이제 사, th, 오, th 이렇게 붙이는 거야. 알겠죠? June이 유월이죠? 유월 이일이다. 자, 요거는 자, 뭐, it is June second 이렇게 해도 똑같아요. I got a new pet today. 나는 오늘 새로운 애완동물 또는 반려, 반려동물 한 마리를 얻었다. 그래서 이것은 get의 과거형이지. 이번이 과거형 배우는 거잖아. It's a baby hedgehog. 그것은 아기 고슴도치이다. it이 가리키는 건 이 아이의 새로운 반려동물이죠. A new pet이라고 하는데 I named it Spiky. 이거 조심해야 돼. 그때 name을 name은 동사로 쓰였지. 그래서 동사로 뭐뭐 이름을 짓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나는 이름 주어줬다. 그것을 뭐라고? 스피키라고. 그래서 얘를 A로 보고 얘를 B라고 보면 A에게 B라는 이름을 지어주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네. 그것이 가리키는 것도 마찬가지로 baby hedgehog지. It's four weeks old and looks like a small ball. 자, 그것은 즉 스피키는 이건 사 주 됐지? 우리 맨날 years에만 익숙하잖아. 근데 사 주 하면 four weeks old. 아니야, 네 달 하면 four months old 이렇게 돼. 사 개월 사 주 이렇게 되는 거지. 그것은 사 주 되었고 looks like a small ball. 자, looks like는 이 자체로 해석하면 뭐뭐처럼 보이다 이렇게 해석하죠. 그 다음에 이 like 자체가 이땐 동사로 쓰인 게 아니고 전치사로 쓰였다고 하는 거야. 전치사로 뭐뭐처럼, 뭐뭐 같은 이런 뜻이에요. 그죠? 그것은 작은 공처럼 보인다. 그래서 s를 빼먹으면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주어가 얘도 it, 얘도 it이니까.
자, now Brownie has a new friend. 자, 이제 브라우니는 새로운 친구를 갖게 된다. 브라우니 기존에 있던 애완동물인 것 같아. 그죠? Brownie is my two-year-old guinea pig. 브라우니는 나의 두 살 된 기니피그이다. 그래서 이제 조심해야 돼. 봐봐. Two years old지. 원래대로 하면. 그런데 짝대기를 붙이는 순간 여기서 s가 날라가. 꼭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에서처럼 two years old. 짝대기가 붙어 있는데도 year에 s가 붙어 있으면 틀려요. 왜 그러냐면 이 전체를 하나로 묶어서 이거를 형용사 취급을 해버리는 거거든. 음, 형용사 취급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쪽에 있는 문법이 파괴되는 현상이 벌어져. 그래서 짝대기가 없으면 two years old 해야 되는데 짝대기를 붙이는 순간 얘는 뭉뚱그려서 하나의 형용사로 가버리는 거죠. 음, two years old, two year old라고 내야 돼. 자, June tenth, 이때는 th를 붙이는 이유는 알지? 사, 오, 육, 칠, 팔, 구, 십 그 이후로는 싹 다 th를 붙이는 거니까. 유월 십 일 Brownie and Spiky, my guinea pig and hedgehog became best friends. 브라우니하고 스피키하고 컴마 찍은 거는 얘는 누군지 모를 수도 있잖아. 그죠? 그래서 다시 설명해 주겠다는 거야. 그래서 이런 걸 동격의 컴마라고 하는 거야. 얘네와 얘네가 서로 똑같이. 얘네와 얘네가 서로 똑같은 애들이잖아. 자, 브라우니 하고서 브라우니는 뭐였어? 나의 기니피그. 그리고 스피키는 뭐였어? 나의 고슴도치인 브라우니하고 스피키는 절친이 되었다. 자, become의 과거형이죠. They eat and play together. 자, 그들은 함께 먹고 함께 논다. They가 가리키는 건 뭐 브라우니하고 스피키죠. Today, 오늘 브라우니 kissed Spiky. Ouch. 자, 브라우니가 스피키에게 뽀뽀를 했다. 아야! 이렇게 되는 거지. 음. 자, 브라우니는 기니피그인데 좋아가지고 스피키 고슴도치한테 달려드니까 찔리는 거지. 자, June seventeenth, 유월 십칠 일, Brownie was sick this morning. 브라우니는 오늘 아침에 아팠다. 과거형 나와야 돼. I was so worried and Spiky looked worried too. 자, 나는 굉장히 걱정스러웠고 스피키도 또한 걱정하는 것처럼 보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설명은 자제하겠는데 반드시 이렇게 worried, worried가 나와야 돼. 아니, 여러분이 할 수 있는 뭐, 배우지 않은 문법이라서 그래서 시험 나올 때 worrying, ing로 나오면 안 돼요. 이때도.
Wering 이렇게 나오면 안 돼요. 중학교 이 학년 때랑 가야지만 분사라는 게 있어. 일 학년 때는 안 배우거든. 그거하고 관련된 문법이는 그냥 일단 외워두세요. She stayed by Brownie all day long. 자, 그녀는 머물렀다. 자, 브라우니 옆에. 이 by는 옆에란 뜻으로 쓰였지. 자, 옆에가 by, next to 이런 게 있어. 또는 beside, S I D E 다 같은 뜻이야. 하루 종일 브라우니 옆에 있었다. 자, 이것도 stay의 과거형이지. 그 stay는 모임 플러스 y이기 때문에 ed만 써주면 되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 she가 가리키는 건 누구야? 스피키거든? 음, 스피키는 기니피그야, 고슴도치야? 고슴도치. 이 스피키의 성별이 뭐야? 여자애지. She even gave some of her food to Brownie. 그녀는 심지어 주었다. 자, 그녀의 먹이의 일부를 누구에게? 브라우니에게 주었다. 그랬어. 자, 이게 또 누구누구에게 이런 뜻으로 쓰였죠. I was surprised. 나는 놀랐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surprised가 나와야 되겠지. 문법 설명은 자제할게. Surprising이 나오면 이것도 안 돼. 오케이. She never gave up her food before. 그녀는 결코 그녀의 음식을 그 전에는 포기한 적이 없다. 이런 뜻이지. 이게 또 give up에서 나왔는데 give의 과거형인 gave지. give up은 포기하다 이런 뜻이야. 알겠죠? June eighteenth, 유월 십팔 일 Brownie was still sick. 브라우니는 여전히 아팠다. 그리고 그래서 이런 뜻이지. 그래서 그래서 다음에는 결과를 나타내는 문장이 나오고 이 그래서 앞쪽에는 원인이 되는 문장이 나와. 브라우니가 아픈 게 원인이고 그 결과 어떻게 돼? 나는 그를 뺏은 수의사에게 데려갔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나는 그를, 나는 그를 수의사에게 데려갔다. 자, 그러면 브라우니의 성별도 알게 됐네. 브라우니 남자애지. 그러니까 아까 뽀뽀하러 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숙어 정리 하나 해야 되는데 take A to B, 이, 이거는 A를 B에 데려가다 이런 뜻이야. 그리고 take의 과거이니까 took를 쓴 거지. 음. 자, vet은 뭘 줄인 말이야? Veterinarian, 수의사. 꼭 외워야 돼. 풀로 veterinarian. 자, 닥터 N, 수의사 선생님이네. Did he eat anything bad? 그가 어떤 나쁜 것을 먹었니? 두 가지 설명할 건데 원래는 he ate 여기에서 나왔겠지. 음. He ate He ate something bad였었는데, 자, 과거형이면은 어떻게 만들어줘야 돼? Did가 나오고 주어 동사원형 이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는 먹었니? 나쁜 것을 이렇게 이해됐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자, something, anything, nothing은 뒤에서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꾸며줘야지 앞에서 bad, anything 이렇게 나오면은 틀려요. 이렇게. 자, 내가 대답하네. No, 아니요. He just ate a little chocolate ice cream yesterday. 자, 그는 단지 약간의 초콜릿 아이스크림만을 어제 먹었어요. 자, eat의 과거형 ate가 나왔어, 이때는. 자, 또 하나. 초콜릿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S 붙었어, 안 붙었어? 셀 수 있다는 거예요? 셀 수 없다는 거예요? 셀 수 없는 명사야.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a little하고 a few 중에서 뭐가 나와야 되겠어? A little이 나와야 되지 a few가 나와서는 안 돼요. 자, 닥터 M. 음, 그러면 that's the problem. 그것이 바로 문제겠구나. that이 가리키는 것은 앞문장 전체지. 이만큼 그가 어저께 약간의 초콜릿 아이스크림을 먹은 것, 그게 문제라는 거지. 음. Don't give chocolate or ice cream to a guinea pig. 자, 초콜릿이나 아이스크림을 기니피그에게 주지 마라. Don't 다음에 동사원형 나왔으니까 뭐뭐 하지 마라. 부정명령문이죠. Really? 정말요? I didn't know that. 저 그것을 알지 못했어요. 자, 이거는 이것도 앞문장 전체지. 주지 말아야 하는 것. 아이스크림과 초콜릿을 기니피그에게 주지 말아야 하는 걸 몰랐다는 거지. 자, 이때 to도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되죠. I took Brownie home. 자, 나는 브라우니를 집으로 데려왔다. 그랬어. 아까 take A to B라고 했지. 어, A를 B에 데려오다 할 때 이때 home은 이게 명사가 아니고 부사거든. 그러니까 그냥 문법적으로 이해가 안 되면 그냥 외워버려야 되는데, 자, 우리가 go home이라고 하는 것 같아, go to home이라고 하는 것 같아? 네, 이거 아니야. Go home이라고 그래요. 그거하고 똑같이 home 앞에는 to를 붙이면 안 돼. 알았죠? 이때는 그냥 나는 데려왔다 브라우니를 집에 할 때 home만 나와야지 to가 나와서는 안 돼. To home 나오면 안 돼. 그냥 하나 외워버려요. 어. Spicky waited for us by the door and ran to us. Spicky가 wait for는 누구누구를 기다리다라는 숙어지. For 반드시 써줘야 돼. 우리를 기다렸다. 우리가 가리키는 것은 브라우니하고 나지다. 자, 이것도 문 옆에서. 자, 뭐뭐 옆에 next to가 있었고 beside가 있었지. 자, 그리고 ran to us, 우리에게 달려왔다.